저희 얘기를 다 예배하시는 하나님께 기도로 이 자리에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서 부를 찬양으로 몽골어로 준비를 했습니다.
우리에게 때로는 고난이 있을 때에 기도함으로 해결하고, 기쁨이 있을 때에는 찬양으로 고백하고, 내 눈에 약한 자가 보이면 돕기 위해 노력하고, 또한 내가 힘들 때에 나눔을 통해 모든 것을 감당해 나갈 때에 몽골에 가서 함께 예배하고 돌아올 수 있는 이 목표를 완수하고 올 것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.
다 같이 주의 이름 외치시고 기도하겠습니다.